부활절이 지난 지 삼 주가 됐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으니까요. 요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기간입니다. 삼 주일째 되었으니까 사십 일에 꼭 절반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이 사십 일간에 있었던 사건을 좀 더 생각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저녁에 열 제자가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모인 곳에 문들을 잠그고 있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방 안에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마침 그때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도마가 그 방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 사건이 있은 지 여드레 만에 이번에는 도마도 함께 있는 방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또다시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또 나타나셨을까요? 왜 또 나타나셨을까요? <clears throat> 무엇보다도 의심 많은 도마에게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게 하시려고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도마뿐이 아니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칠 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까지도 예수님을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직도. 이처럼 의심 많은 제자들을 믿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나타나시고 또 나타나시고 하셨던 것입니다. 도마는 일종의 회의주의자죠. 좋게 이야기하자면 실증주의자입니다. 실증주의자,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것만 받아들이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열 제자들이 우리가 주를 보았다고 하니까, 또 예수님께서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다고 하니까 도마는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내가 그 손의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으로 그 못자국에 넣어야 되겠다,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의심 많은 사람의 모습이죠. 그러나 사실은 이것이 거의 모든 사람의 공통된 모습 아니겠습니까? 모든 사람은 자기가 직접 보고 눈으로 확인하지 않고는 믿지 않으려고 하죠. 전에 길에서 전도를 하는데 한 청년이 저한테 다가오는데요. 한눈에 봐도 이슬람 국가에서 온 청년이었습니다. 제가 전도를 하는 걸 보더니 유창한 한국말로 저한테 따지듯이 덤비듯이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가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한 적이 있느냐고요. 예수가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한 적이 있느냐. 그때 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만일 성도 여러분이 그런 경우를 겪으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실까요? 저리 가라고 하실까요? 그래서 저는 성경을 읽어보신 적이 있으시냐고 물어봤습니다. 성경을 읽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그 청년이 우물쭈물하더니 그냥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어본 적이 있는 사람이에요, 없는 사람이에요? 물론 없는 사람이죠. 그런데도 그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세요? 바로 그 청년이 한 질문이 이슬람교에서 기독교인들을 만나면 하라고 가르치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질문이에요. 예수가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한 적이 있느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어요? 없었어요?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까딱하면 이슬람 교도들한테 말문이 막힐 것 같은데요. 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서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요. 근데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러니까 도마의 고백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누구라고 하시는 거예요? 스스로 나는 주님이다, 나는 하나님이다 시인하는 것 아닙니까? 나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심을 시인하실 뿐만 아니라요, 너희도 나를 주님이라고 하나님이라고 믿으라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틀림없으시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도 도마처럼 이런 고백을 듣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따라서 하실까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이십니까? 이슬람교도들이 성경을 몰라서 그렇고요, 부활을 안 믿어서 그런 것이죠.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간 최소한 열 번 이상 나타나셨어요. 하긴 뭐 이슬람교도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도 믿지 않으니요. 어떻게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겠습니까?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도 믿지 않는데. 이슬람 경전 코란에 보면요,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은 적이 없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라는 사람 십자가에 못 박힌 적이 없다.
그러니까 이슬람교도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도 믿지 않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심을 어떻게 믿겠어요? 이슬람교도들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심을 믿지 않는 대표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예수님 틀림없이 부활하셨습니다. 또한 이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을 한번 보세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보시죠. 신약성경 오십이 페이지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구 절 말씀을 보시죠. 구 절 십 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에게 빈 무덤에서 나타나셨을 때 사건입니다. 기록이에요. 자, 구 절 십 절 보세요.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뭐 했다고요? 뭐 했다고요? 경배를 드렸어요. 이에 예수께서, 그럼 예수님이 경배하는 여인들을 말리셨어요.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경배는 누구에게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하나님께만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사실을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십 절에 보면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해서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천하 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하는 말이죠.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할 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여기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는 말씀하실 때 경배한다는 단어가 방금 전에 보신 마태복음 이십팔 장 구 절에 여인들이 경배한다는 단어하고 헬라어로 같은 단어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요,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에도 보면요, 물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을 때 그때도 제자들이 절하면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경배를 드렸어요. 경배는 하나님께만 드리는 거예요. 계시록 이십이 장 구 절에 보면요, 심지어 천사도, 누구도요? 천사까지도 말이죠. 사도 요한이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나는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고 했어요.
천사가 누구의 종이라는 이야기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종이니 하나님께 경배하라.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물 위를 걸으시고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신 후에 제자들의 경배를 받으셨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면 지상 명령을 하실 때도 방금 전에 제가 인용했던 말씀이죠. 제자들이 심지어 경배는 하면서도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배를 드렸어요. 그러니 예수님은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줄로 믿어야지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는 이 말씀은 단순한 권유의 말씀이 아니라 명령의 말씀입니다. 믿는 자가 되라. 모든 사람은 반드시 믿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했으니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하심도 믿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이심도 믿어요. 사실상 사도 요한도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도마와 같은 고백을 지금 드리고 있는 거죠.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이 책의 저자도 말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의 저자 사도 요한은요, 요한복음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옆구리가 창에 찔리고 물과 피를 다 흘리고 돌아가셨는데도 불구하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분, 문들이 닫혔는데도 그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 아니시고 누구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계신 자리에서 도마가 내가 그 손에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 그 못자국에 넣고 내 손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 믿지 아니하겠다 했는데요. 그 말을 언제 들으셔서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내 손가락 이리 내밀어 내 손 보고 내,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 넣어보라고 하시나요? 도마의 말을 언제 엿들으셨나요? 예수님 하나님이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과 하나님이심을 믿으심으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두 번째로 가능한 것은 평강입니다. 거기서 주보 이면에 설교 메모란에 그렇게 적어 놓으세요. 따라서 하시죠. 첫 번째 뭐라고 적어 놓으셨나요? 따라서 하시죠. 믿음. 두 번째는요, 평강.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두 번째 가능한 것은 평강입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시죠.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이십 장 앞에 십구 절을 좀 보시죠. 십구 절 제가 봉독을 드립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이 있을지어다 하셨습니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다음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세요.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셨어요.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이 있을지어다 하셨어요? 또다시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셨습니다. 그 다음 이십육 절 말씀을 보세요. 오늘 본문 이십육 절 보세요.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이 있을지어다 하셨다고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니까요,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들이 평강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거죠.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께서요, 그토록 우리에게 주기 원하시고 또한 지금도 주시는 평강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날 밤까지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러나 제자들은 본문 십구 절에 보신 대로 예수님 돌아가시자 유대인들을 두려워했네요. 모인 곳의 문들을 걸어 잠갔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도마를 포함한 열한 제자가 나타나신 이날에도 문들을 걸어 잠궜습니다. 이렇게 두려움으로 가득 찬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강을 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가 예배를 드리느라고 이제는 뭐 코로나가 지나가서 문들을 다 닫았습니다만, 만약 우리 주님께서 이 자리에 지금 찾아오신다면 하시는 첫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틀림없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사실을 말씀드리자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제자들과 오늘날 우리들에게 평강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못하셨다면요, 제자들은 계속되는 공포와 두려움 속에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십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이 세상에 평강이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말씀대로 임마누엘로 우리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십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예수님의 부활의 사실을 믿으시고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과 교회의 참 평강, 이 참 평안을 누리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세 번째로 가능한 것은요, 영생입니다. 따라서 하실까요? 믿음, 평강, 영생. 자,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죠. 삼십 절을 제가 봉독을 드립니다. 삼십일 절 읽으세요. 예수께서 제자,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그러니까 요한복음이죠. 요한복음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자, 같이 읽으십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공관복음이라고 부르죠. 같은 관점에서 쓰여진 복음서다 해서 공관복음이라고 불리는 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기적이 서른다섯 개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에는요, 일곱 개의 기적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일곱 개의 기적만 기록되어 있어요. 이제 여쭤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도 요한이 기록한 이 일곱 개의 기적 중에 하나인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믿게 된 이 사건은 사도 요한이 왜 특별히 기록을 했겠습니까? 왜 특별히 기록했겠습니까? 방금 전에 읽으신 구절에 나와 있죠. 너희로, 따라서 하실까요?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또한 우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뭘 얻게 하려고 기록했다고요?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요한복음의 저자 사도 요한은요, 요한 일서 오 장 십삼 절에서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 편지를 쓰는 것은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과 요한 일서를 왜 썼어요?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고요. 믿는 사람들에게 왜 굳이 이 편지를 썼어요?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고요. 그러니까요, 믿는다고 하는 사람도 구원의 확신이 없을 수가 있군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뭐가 있을 수 있어요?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구원을 확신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분명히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한다고, 믿을 뿐만 아니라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죄인인 인간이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셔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죄인이 어떻게 스스로를 구원합니까? 죄의 삯은 사망인데요. 죽을 수밖에 없는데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지 않고는 죄인으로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고 영생을 얻을 수가 없는 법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러니까 구원을 확신하면서 살아야죠. 사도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하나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뿐만 아니라 또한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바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심으로 천하보다 더 더 귀한 참 생명을, 영생을 얻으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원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사실은 사실은 말이죠, 다른 사람은 몰라도 도마만은 이렇게 의심해서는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도마만은 다른 열 제자가 의심을 해도 의심해서 안 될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을 한번 보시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신약성경 백칠십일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십사 장 육 절, 유명한 말씀이죠. 예수님께 하신, 예수님께서 하신 이 유명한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십사 장 육 절 다 함께 읽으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 그런데 바로 그 위에 보시면 누구한테 하신 말씀입니까? 누구한테 하신 말씀이에요? 그 앞에 오 절의 첫 단어가 뭐죠? 도마가 이르되, 보세요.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하니까 도마에게 일차적으로 하신 말씀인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나로 말미암으면 아, 말미암으면 아버지께로 분명히 올 수, 갈 수 있느니라. 누구한테 말씀하셨어요? 도마에게요. 그 앞에 십사 장 일 절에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다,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은 도마는, 다른 사람들은 예수 안 믿어도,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지 못하겠다고 할지라도, 영생의 사실을 믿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도마가 믿지 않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왜 믿지 못하고 의심합니까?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요, 도마라는 사람은 한때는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다른 제자들한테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고 했던 사람입니다. 우리도 주와 함께 뭐하러 가자고요? 죽으러 가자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가 누구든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그가 누구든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영생이 있음을 믿지 못하면 아무리 예수님 말씀을 많이 듣고 아무리 목숨 걸고 열심히 산다고 해도 사실은 다 소용없는 일입니다. 이제 이 말씀만 드리고 마쳐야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여드레가 지난 후에 왜 또다시 나타나셨습니까? 의심 많은 도마 한 사람을 믿게 하기 위해서요. 제자들의 믿음을 더해주시기 위해서요. 누군가는 이 모습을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으시는 선한 목자의 모습이라고 갈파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이처럼 믿게 하시려고 찾도록 찾아다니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도 나 같은 사람까지 믿게 하시려고 다시 한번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부활하신 예수님, 이처럼 삼위일체이신 하나님, 이처럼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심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계산의 성도 여러분, 또한 자녀들과 온 가족, 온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기도하시겠습니다.